자유롭게 돌아다니기 힘든 요즘 힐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 속으로 떠나보세요. 한국관광공사와 충청북도가 함께 선정한 착한 여행 추천 관광지에서 캬티비와 함께 마음도 힐링하고 지역과 자연에도 착한 여행을 떠나볼까요? 캬티비 착한 여행 캠페인 충북 단양여행편. 전기 에너지로 움직이는 친환경 자동차 니로EV와 함께 떠난 곳은 한국관광공사와 충청북도가 착한 여행지로 선정한 충청북도 단양군이에요. 먼저 단양 잔도길에서 남한강의 풍경을 바라보며 걷고 카약 체험장에서 무동력 카약을 즐기고 구경시장에서 단양의 맛있는 먹거리를 산 다음 천동 관광지에 위치한 천동 오토캠핑장으로 갈 예정이에요. 이곳은 단양의 착한 여행지인 단양 잔도길이에요. 잔도는 험한 벼랑 같은 곳에 낸 길이라는 뜻인데요. 남한강 옆 절벽에 1.2km 정도 설치된 길로 단양의 대표적인 야외 힐링 여행지예요. 잔도길은 나무 데크로 되어 있어 걷기에 참 편했는데요. 위에 지붕이 설치돼 있어 비나 눈이 와도 걷기 좋아요. 왕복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겠죠? 잔도길에서는 기차가 지나가는 풍경도 볼 수 있어요. 올해 1월부터 개통한 KTX 이음은 전기로 움직이는 저탄소 친환경 고속열차인데요. 청량리에서 출발해 충북 제천, 단양을 거쳐 안동역까지 운행한다고 하네요. 잔도길을 통해 만천하 스카이워크로도 연결되기 때문에 함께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단양에서 꼭 걸어봐야 하는 잔도길과 만천하 스카이워크에서 남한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해보세요. 이번엔 단양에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다음으로 찾은 충북 단양의 착한 여행지는 카약 체험장입니다. 이곳은 무동력 보트, 카약 등을 체험할 수 있는 친환경 탄소 제로 여행지인데요. 카약은 1인용과 2인용이 있어서 선택해서 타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체온 측정하고 안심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안전교육을 받고 무동력 카약에 타봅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한 발 한 발 디뎌서 쉽게 하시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푸른 산이 감싸고 있는 단양강을 눈에 담아보았는데요. 직접 내 발로 움직이며 나의 속도에 맞춰 단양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꼭 감상해보세요. 친환경 자동차 니로EV와 함께 즐기는 충북 단양의 착한 여행지. 이번엔 단양의 다양한 먹거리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단양 지역의 특산물과 먹거리를 만날 수 있는 단양 구경시장이에요. 단양의 먹거리를 이것저것 사서 차박지에서 먹으려고 하는데요. 단양 구경시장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마늘. 마늘은 충북 단양의 대표적인 특산물인데요. 흑마늘 닭강정, 마늘만두, 흑마늘빵, 마늘순대 등 마늘을 이용한 먹거리들이 참 많았어요. 단양에 왔다면 마늘을 이용해서 만든 여러 먹거리를 취향에 따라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새우 마늘만두 하나랑요. 김치 마늘만두 하나 포장해 주세요.
새우 하나, 김치 하나 이렇게 포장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마늘 닭강정이랑 흑마늘 닭강정이 뭐가 달라요?
흑마늘은 마늘을 밥솥에다 넣고 숙성을 시켜가지고 갈아가지고 소스를 만들고요.
네. 네. 네.
마늘은 일반 마늘 가지고 소스를 만들어요.
아, 빵 냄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간식용 하나 포장해 주세요.
관심 앞으로 할까요?
네.
예, 잠시만요. 방금 나서 엄청 뜨겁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밀가루가 아니고 찰보리로 만든 빵이요.
네. 아, 그럼 더 쫀득쫀득한 거죠?
예, 그렇죠.
아, 네.
안에는 흑마늘 앙금이 들어있는 빵입니다.
앙금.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 구경시장에는 상인협동조합에서 운영 중인 디저트 카페도 있어요. 시장 특산물을 재료로 이용해서 상품을 제작하고 판매하는 곳인데요. 시장 구경하시다가 잠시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단양으로 차박왔으니 단양의 특산물인 마늘을 활용해서 고기를 구워 먹을까 해요. 바로바로 갈매기살 마늘 양념구이. 마늘을 다져 양념에 갈매기살을 조물조물해서 구우면 얼마나 맛있게요? 자, 이제 다 구입했으니 차박지로 가서 행복한 먹방을 즐겨볼까요? 이곳은 단양읍 천동관광지에 위치한 천동 오토 캠핑장이에요. 단양관광관리공단에서 운영 중인 곳으로 여유롭고 넉넉한 사이트와 깔끔한 시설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블록 모양을 한 화장실과 샤워실도 귀엽죠? 이곳은 산과 계곡으로 둘러싸여 자연을 벗삼아 캠핑을 즐길 수 있는데요. 여름에는 계곡에서 발만 담그고 있어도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차박지에서 꼭 필요한 준비물, 쓰레기 분리수거함이에요. 가져온 쓰레기는 잘 분리해서 배출해 주어야 진정한 착한 여행이겠죠? 차박을 위해 세팅을 마치고 이제 고기 앞으로 가야겠어요. 우선 시장에서 산 마늘을 손질합니다.
그리고 마늘 양념에 갈매기살을 묻혀 굽기만 하면 끝! 흑마늘 닭강정, 마늘만두, 흑마늘빵까지 내일까지 먹어야겠네요. 이 맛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고기도 완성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단양 먹거리를 즐겨볼까요? 맛이 어떠냐고요? 제 표정이 다 말해주지 않나요? 자연과 지역을 생각하며 즐기는 착한 여행. 초록초록한 충북 단양에서 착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캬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